음. 후후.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. 감자탕 먹을 건데 웨이팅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배가 고파요. 맛집입니다. 맛집. 성신여대에 있죠. 한정거장 그냥 걸어왔어. 어차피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. 호호호. 구두 신었죠. 오늘 구두. 구두. 안 보이나? 아니 여기 카메라에다가 보여줬어. 오오오. 아 배고파. 주말엔 역시 외식이죠. 웨이팅이 앞에 네 팀이나 있어요. 이 기다려야 되나? 여기 보여줄까? 여기에요. 엄청 허름하죠? 냄새 맡으니까 또 먹고 싶다.
경, 경인, 경인교대 알지? 경인교대.
사람들이 쳐다본다. 꽁튀기. 오. 나왔어요. 아직 끓기 전이어가지고 끓으면서 다대기가 풀어지면서 빨개질 겁니다. 여기 마늘이 엄청 있어요. 마늘 맛. 잘 보여? 나도 나와?
이상하게 나오는데?
싹싹 비웠어요. 배부르. 찍힌 건가? 다 먹고 이제 카페 갈 거예요. 응. 이거 아이스크림 맛 사탕. 잘 안 보이나? 내 얼굴이 없어야 돼. 잘 안 보이네. 저처럼 이렇게 머리 붓는 사람 있나요?
<laughs> 너 아까 한석봉이었어. 먹방 감자탕 먹을 때.
응. 왜 이렇게 한석봉 같죠? 아, 이거 너무 추한데? 한석봉인데 진짜?
지금은 좀 나아, 그래도 아까보단.
아까 그렇게 심했어?
응, 아까 완전 딱.
그러면 얘기를 해줘야지. 아, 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 있으면 가야 돼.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아이라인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세일하면은 또 살려고. 보다 말 잘하네.
어, 너 말 잘 떠든다, 야.
<laughs> 노래가 강력하군. 응. 날씨가 아니야? 이건 어떻게 사용 중을 알릴 수 있지? 누가 문 열면 어떡해? 요거 여기까지 채워야 될 것 같은데. 밑에가 안 보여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아까 그건 너무 방방 떴어.
여자 여자 하다 괜찮다.
<laughs> 엄청 여기서 안 보이겠지만 반짝반짝거리는 옷이에요. 가서 볼래? 아, 아까 여기 어딘가 거울이 있는 걸 내가 봤는데? 여기 거울이 있는 듯 없는 듯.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얼만데?
이거 이만 얼마. 괜찮은 것 같지? 머리만 삼돌이 아니면 괜찮아. 괜찮은가요? 요즘 요런 게 유행이더라. 나도 유행을 따라. 엄마. 나 여기 여기.
저희가 한두 개씩만 들어와가지고.
주연이 동대문에 가서 옷을 샀다는데 너무 예쁜 거야. 어, 이거 세일 오십 퍼센트 나 그 잠실에서 귀걸이 산 그거랑 똑같은데?
저거 같은 공장에서 오는 거야?
아, 그래?
응.
무튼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해서 산 낚인 건가? 어, 무서워. 어떡해? 소상 갈까?
그래?
네, 왔어. 이제 다음 메뉴 뭐 할지 정할 거예요. 올짤 힘내스 레시피고 살 커진 거 봐. 리프팅이 필요하겠네. 이렇게 되면 예쁠 텐데. 좀 이렇게 해줘야겠다. 뭐 할지 모르겠어. 다이어리를 꺼내서 슬슬 짜야 될 것 같아요. 메뉴를 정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